출발. 둘, 하나, 둘, 셋, 넷. 거울까지 가, 거울까지. 거울까지 가. 내가 잡을게. 네가 잡으려고 하지 말고 쭉 가면 일단은 잡을 거야. 네가 잡지 마. 넌 저까지 가간다고 생각해. 저기 거울 보이지? 거울 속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밟아야 돼. 앞판이 안 밟으면
봐봐, 거울까지 가라고 계속 숫자 세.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가야 돼. 그렇지?
자, 저기까지 가, 거울 속까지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봐봐. 밟으니까 오잖아. 그치? 잘했어. 쭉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계속 발을 밟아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했어. 자, 머리 보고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아, 잘했어.
잘했어.